아우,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여기 서산 마을에 한식대가 이희경이고요. 아, 여기 방문하게 됐어요, 오늘. 어디
아이고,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서산까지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따스하게 맞아주시고 우리 대표님 얼굴 뵈니까 윤기가 반들반들 많이 나시고 좋네요.
아니에요.
<laughs> 네.
70인데요, 이제는.
<gasps> 세상에.
네, 이제 70인데, 아, 제가 이렇게, 아유, 왜 그러세요?
아, 7학년 아니신 것 같은데. 5학년이라고 해도.
뭐 잡수고 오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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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우리 이제 기름집에 대해서 내력을 얘기할게요.
네. 네. 네.
네. 처음에 제가 이제 남편 따라서 귀농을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한 11년 됐어요.
네네네.
11년 됐는데 저는 이렇게 기름집을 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 했어요.
어, 그러네요.
예.
그 많은 재료 중에.
저는 서울에서 진짜 뭐 조그만 장사하고 남편은 직장 다니고 하다가 뭐 이렇게 야생화나 기르고 꽃이나 이쁘게 해놓고 이제 전원주택 해가지고 이쁘게 살으려고 그랬어요.
음. 어, 그렇죠. 야생화.
네, 근데 동네에서 이 마늘 이렇게 농사를 짓고 생강 농사를 짓다 보는데 그 후작으로 다 깨를 심더라고요.
음. 어, 음.
깨를 심으시는데 그냥 깨를 농사를 져갖고 그냥 장사꾼한테 그냥 넘기는 거예요.
어, 아, 음, 음, 어, 깨를,
내가 금을 정하는 게 아니고 그 장사꾼들이 금을 정해서 그냥 주다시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니 왜 그렇게 하냐고.
음,
이거를 가공을 한번 해보자고.
가공,
이걸 가공을 해서 기름을 짜면은 부가가치가 나오는데 왜 어머니들은 이걸 그냥 아버님들은 이걸 농사를 기껏 져갖고 중간 상인들한테 그냥 넘기고 마냐고.
어, <gasps> 부가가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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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
예. 그러는데 마을기업이라고 이제 우리가 체험을 했어요.
아, 마을 기업, 아, 예,
처음에 이제 마을에서 체험을 했는데 옛날식으로 이렇게 틀을 갖다 놓고
음,
쪄가지고 옛날식으로 짰어요.
아, 그때가 몇 년도죠?
옛날식으로 그러니까 11년 됐으니까 뭐 몇 년이에요?
어머, 대표님 오시기 전 11년 전 얘기. 도착하시던 연도가?
아니죠. 저 11년 전에 왔는데 제가 이제 시작한 지가 5년 됐으니까 5년 전에 얘기는 거죠.
어, 어. 아, 그러셨구나.
예.
어.
5년 전에 한 3, 4년은 이 체험을 했어요.
체험.
체험을 하는데 이 생들기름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암 환자가 찾아요.
네. 어, 생들기름, 암 환자들.
예, 이 생들기름을 그때 5년 한 7년 전에는 생들기름 생소했어요.
어, 음, 음. 그렇죠.
예, 생소했어요. 굉장히.
5년 전에.
예.
어.
한 7년 됐으니까.
네.
근데 이게 오메가3가 있고 피가 맑게 해주고 암 환자들이 안 타고 그러니까 이걸 그냥 생으로, 예, 없고 그러니까 이걸 찾기 시작했더니 동네에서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발암물질 없고. 어, 어,
그럴 바에는 마을 기업을 하자.
어. 아, 말기요.
마을을 이렇게 농사만 짓지 말고 1차, 2차 농산물을 가지고 가공을 해서 우리가 팔자.
어. 이야,
근데 여기 시골의 분들은 아무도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와.
그래서 제가 맡게 됐어요. 예, 예.
대표님이. 이야.
근데 마을기업이다 보니까 다섯 사람이 법인이 돼야 된대요.
어.
그때는 법인이 뭔지도 몰랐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다섯 사람이 법인을 했어요.
음. 음.
근데 다섯 사람이 돈만 투자했지 뭐 이걸 가지고 뭐 이렇게 뭐 와서 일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 수고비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수고비 안 나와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은 당신들은 깨 농사를 져서 저한테 가져와라 와라. 그러면 내가 가공을 해서 판매를 하겠다. 예. 그래서 이제 기계 하나를 들여와서 이제 판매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
근데 처음에는 몰라가지고 참기름, 들기름 막 이런 방앗간에서는 참기름과 들기름 같이 짜잖아요.
대표님이 그렇죠.
예. 근데 저도 같이 짰어요.
그럼 방앗간이 탄생되는 거네요?
예, 예, 같이 짰는데 그게 잘못된 거예요.
어.
식품위생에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어머.
그래갖고 그게 또 위생법에 걸린 거예요.
어. 어머.
이거 너무나 모르는 일이잖아요.
정말 그렇죠.
시골에서 어디 참기름 따로 짜고 들기름 따로 짜는지 누가 알았어요.
어. 그렇죠.
예.
그건 모르죠. 어. 어.
그래서는 이제 처음에 백화점을 갔더니 백화점에서 이제 딱 그 식약청에서 나와가지고 이게 리넬란이라는 그 들기름 성분이 나온 거예요.
응. 음.
참기름에. 예.
그렇구나. 리넬 나와서.
그래서 이게 그때 이제 또 공부를 하게 됐잖아요.
어머.
예. 그래서 벌금도 묻고 정지도 먹고 그래서 다시 배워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또 저기에다가 투자를 해갖고 다시 이제 이 기계를 한 대 더 샀어요.
어. 어머. 어.
그래갖고 세 대가 된 거예요.
그러셨구나.
이제 참기름 따로 짜고 들기름 따로 짜고 생들기름 따로.
음. 아, 그러니까 각각의 예.
예, 각각의. 그리고 씻는 것도 각각에 해야 되고 한 톨만 들어가도 그 위생법에 걸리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위생이라는 게 굉장히 민감하더라고요.
섞이지 않게. 그렇죠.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참기름 짤 때 들기름도 짜고 방앗간에서 그랬잖아요.
어. 네.
근데 그게 성분이 그렇게 들어가면 알레르기 있는 분들이 계시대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걸 따로따로 짜는다는 걸 한 1년 넘어서 알았어요.
음.
그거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백화점에를 가니까 그게 철저하게 지키더라고요.
음. 네.
너무 철저한 거예요.
위생적.
예. 그래서 이제 해썹을 조그마나만 해썹을 했어요.
음.
해썹까지 했어요, 저.
음.
예.
아, 해썹은 대한민국에 알아주는 인증서죠.
해썹까지 해서 이제 다, 예, 예, 예. 이게 인증서인데 이 기름 해썹하는 거는 그때는 없었어요.
네. 어. 어. 아, 그 당시에요?
근데 예. 그러니까 한 2, 3년 전에는 해썹은 없었어요.
오. 어.
의무가 아니니까 안 하잖아요.
기름을.
얼마나 힘들어요.
어. 네.
그래서 했다가 아, 이 70 노인네가 이거는 너무 힘든 거예요, 해썹하기가.
노인 아니세요? 네네.
<laughs> 그래서 해썹 먼저 반납하고 내가 그 해썹대로 정직하게 하면 되겠다.
<laughs> 네. 네.
그냥 서류만이라도 내가 줄여야 되겠다.
네.
거기에다 그 열정을 여기다 더 쏟으면 되겠다.
네. 이야, 정말.
그래서 제가 반납을 하고 이제 이게 짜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근데 의외로다가 이제 처음에는 뭐 1년 첫 번 해는 한 2,500 정도밖에 안 됐어요. 우리 매출이.
세상에.
예, 그러다가 2년째는 저 한 5천 되고, 그다음에 3년째는 7,500 되고, 이제 4년째는 2억 5천이 되더라고요.
음. 와. 억 단위로 올라가시네.
예, 예, 억 단위가 되더라고요.
최고입니다.
예, 예.
<laughs>
그래갖고 올해는 이제 3억이 지금 넘었어요.
어머.
중반인데요.
또 박수를 쳐드려야 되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저 10년 돼서 10억을 바라보고 있어요. 예, 바라보고 있는데, 아니 10억이 20억이 문제가 아니고 이게 이제 농사 짓는 분들하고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예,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렇죠. 10년 안에 10억 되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우리나라 농산물, 농사 짓는 분들.
농사를 이제 계약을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깨가 어떤 사람은 참 잘 갖고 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진짜 엉망진창으로 갖고 오는 사람도 있고 근데 똑같이 줘야 돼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자기 게 제일 잘 했대요.
음. 그렇죠.
예. 근데 농사 짓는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나는 그냥 수용을 해야 돼요.
어.
예, 예.
아.
내가 농사 저기 돈 주고 사는 거지만 나는 장사꾼이 아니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들을 1차로 다 들어줘야 돼요.
1차.
예. 뭐 좋든 나쁘든 다 들어줘야 되고 또 저 나중에는 다 팔아먹고선 종자가 없으니까 종자 달래요.
네.
그러면 종자도 줘요.
어떡해요. <laughs> 그렇죠.
한 5kg씩 10kg씩 줘요.
다시 그걸 했어야 되니까.
나는 뭐 15,000원, 5,000원, 9,000원 그 정도지만 그분들한테는 크니까 그걸 또 그러잖아요.
어. 네.
그래서 그냥 드리고 그냥 종자를 드리고 더 좋은 깨를 하기를 저는 바라고 있는 거죠.
아. 다시의 재탄생을 준비하는 가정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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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러고 있는데 이제 옆에서 이제 할머니들은 많이 도와주셔요.
어.
그리고 이제 다른 거는 처음에 그렇게 시작은 했지만 이제 일거리가 창출이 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음. 그러네요.
예, 왜냐면은 여기 어르신들이 이제 깨를 씻을 줄은 알잖아요.
여기 어르신들 일자리, 그러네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하루에 몇 개씩 쓰시면은 그게 이런데 밭에서 일하는 것보다 훨씬 좋대요.
네. 음. 아, 대표님.
한 자리에 10,000원씩 드리니까. 예.
세상에.
그리고 이제 이거 이제 깨 고르고 이제 깨 고르고 이제 티갑지 같은 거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필요하죠.
그거 다 노인네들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와.
예, 그래서 일자리 창출도 해요. 음,
그러니까 대표님은 여기 오셔서 1차 산업에 2차, 3차에 갈 수 있는 거를 다 묶어서 해주시면서 실버 쪽의 어르신들의 직업까지 창출.
예. 다 묶어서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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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대단하신 대표님이시네요.
이거를 하기 위해 지금은 이 노인들한테 물어봐요.
예. 네. 음.
나중에 저기 요양원을 가고 싶으냐? 그러니까 안 가고 싶대요.
음.
예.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돈을 벌으면 뭐 할 거냐면은 여기 동네 실버타운식으로, 예, 실버타운식으로 동네에서 그냥 옆에도 형님 아오 막 그렇잖아요.
하실 수 있어요. 네네네.
그거잖아. 형님 아오인데 다 옆에 있으면 그게 요양원이 아니잖아요.
아, 네네. 네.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거기에 다른 직장이 또 있잖아. 돌봐주면 되니까. 어. 예, 예, 예.
실버 케어 쪽에.
그러면 저 그거를 하고 지금 저는 그거 하고 싶어요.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서산에 대표님이 오셔서 1차 산업에 2차, 3차를 같이 수용하셔서 새로운 4차 혁명을 일으키는 기업가님이 되셨고, 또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 또 실버 쪽의 요양원 그런 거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가지고 예, 응, 응, 예. 저는 혼자 살자고 하는 건 아니에요, 절대. 예, 그냥 음, 음, 음. 예, 저도 가야 되니까 미리 이제 해가지고 이 어른들을 요양원에 안 가고 그냥 우리 동네에서 그냥 수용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어르신들은 치매 안 걸리실 것 같아요.
치매 걸릴 시간 없어요.
네.
직장 저기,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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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기름 드시고 참깨 고르시면서 손동작 계속 머릿속 생각하시고 <laughs>
그리고 저기 풀 뽑아, 또 저기 그 노인 일자리 그거 해가지고요.
네.
두 분을 해가지고 또 풀 뽑게 해요.
네. 네.
동네.
어머, 그러시구나.
그 체험장에 풀 뽑게 해서 그 돈도 벌으시고.
네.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서는 보배래요. 어. 왜냐면 같이 가야 돼요. 나도 이제 노인이 되려가는데 이제 이 돈을 벌려고 목적을 하지 말고 같이 함께 가야 하기 때문에 이걸 시작을 하게 됐고 기름 장사가 돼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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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니요.
아직 청년이세요?
<laughs> 음.
유엔에서 90세 이하는 다 청년으로.
근데 아직까지도 제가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한 5년, 6년 해야 돼요.
<laughs> 네. 네.
예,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빡세게 대한민국 화이팅.
예, 예, 해야 돼요.
예, 향기마을의 대표님의
예. 왜냐면 제가
네.
실버타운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해야 돼요.
네. 응원합니다.
네.
한식대가 이희경이 응원합니다.
네. 네.
화이팅!
그래서 많이 좀 사잡수시고 저는 정직하게 이걸 하기 때문에 정말 내가 먹는 것보다 더 깨끗하게 하려고 내가 노력을 해요.
네. 네네.
예.
그렇죠.
정말.
가족 이상으로 되신 분들을 섬기는 거죠.
예. 그리고 이렇게 수익계를 섞는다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죠.
절대 나는 내 양심에 그거 해가지고 조금 1,000원, 2,000원 더 벌으면 뭐 하겠어요?
네. 그렇죠.
인저 70대 가지고 뭐로 누굴 주자고 돈은 그렇게 버는 건 아니에요.
지금 대표님께서는 대한민국의 명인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면인 역할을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알아주면 참 좋겠어요.
명인. 네.
참 먹거리를
이 방송을 통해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계신 분들이 숨은 명장님이 계시다는 거를 홍보하고 싶어요.
나는 진짜 자신하고, 예, 예, 예. 난 자신하고 진짜, 예, 자신하고 내 정성을 다하고 할 때마다 저는 할 때, 한 번 할 때마다 맛을 봐요.
예, 예. 네. 네.
아, 이 맛은 몇 번 씻어서 맛이 났다.
네.
아, 이거는 네 번 씻어서 좀 그 텁텁한 맛이 나네.
아.
이건 여섯 번 씻으니까 깨끗하네. 이게 나와요.
네. 따님이 또 이 사업을 전수받으실 생각이신 것 같은데 아닐까요?
모르겠어요. 이제 하려고 내가,
따님까지 전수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대가 끊이지 않게 이 서산 마을에 대표님이, 예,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예, 정성을 다해서 하고 이 마을에서 젊은 사람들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정말 이런 거 저런 사업도 하고 또 노인들도 돌봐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네, 네. 네, 네. 네.
응.
그래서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청년들이 내려와서 이 사업을 같이 함께.
아, 충분히, 예, 충분히 해요.
그렇죠. 네.
그 도시에서 뭐 300 받으나 시골 와서 200 받으나 뭐 그렇게 차이 없을 거예요.
더 부자가 되겠죠.
예.
좋은 공기 드셔서 건강해지고 이런 무슨 사업을 할까, 뭔 일을 할까 하는 망설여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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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머리만 잘 쓰면은. 근데 전 아니 뭐 저기 무슨 사업을 할까 하면 저한테 왔으면 얘기 아이디어를 내가 줄 텐데 너무 많아요 할 게.
그렇죠. 그러니까 숨어 있을 필요 없네요.
어, 어, 어.
오기만 하면 되네요. 서산의 이 향기 마을 사장님께 오면 돼요.
와서, 예, 와서 이렇게 와서 얘기, 예, 예, 와서 얘기 좀 들어보라고.
그렇죠. 언제나 노크하고 문 열어주시고.
오라고요. 예.
아, 네.
그러면은 오픈하니까 젊은 사람들도 또 퇴직한 사람들도 와서 나는 뭐 했으면 좋겠냐고 얘기를 해보면 제가 알려드린다고.
네. 네. 예. 네. 네. 네.
다 알려드리죠.
그래서 자막으로 저희가 다 내보내고 의뢰하신 분들이 있으면 컨설팅 같이 하시고 윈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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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면요. 같이 멘토 멘티 해드려요. 예, 예, 뭘 하셔서 어떻게 해서, 그러니까 제품이 나오면 우리랑 같이 가요.
그렇죠. 아, 네. 아, 너무 대단하신 사장님.
왜냐면 그분은 팔 수가 없잖아, 어디에다. 근데 우리는 판매가 확정돼 있으니까 거기다 하나만 끼워 놓으면 돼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이 생강같이 이렇게 하나 끼워 놓으면 돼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생강 솔트로 이렇게 같이, 엔딩.
예, 예, 같이 윙하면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이러면 또 새로운 또 블루오션이 일어나는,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같이 가야 돼요.
네.
모르겠어요. 제 철학은 그런데, 이제,
네. 그리고 이거 블루오션은 또 이렇게 대표님이 만드신 거죠?
네.
영문으로 해서 세계적으로 가는 분들한테 영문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따님이, 네, 예, 어머.
네, 네. 그거는 딸내미가 와서 내가 영문을 보니까 와서 해달라고 이게 우리가 수출을 해요. 호주로 수출을 하니까 예, 이게 있어야 돼요.
호주요?
예, 예, 예.
그렇구나. 호주는 또 건강식 나라의 유명한 재료를 수입하는 나라인데 우리 서산의 옛향기 마을에 들기름 참기름이 수출되는 거죠?
예, 깨끗한 걸로 이게 유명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명절 때만, 예, 명절 때마다 이걸 또 포장을 해서 가면은 예, 예.
저기 참깨도 가고?
참깨는 못 가요. 이렇게 가공을 해서 가야지 저거는 안 돼요.
아, 가공, 아, 그러면 들기름 참기름?
예, 예, 예.
야, 생기름, 아, 그러네요.
생들기름하고 세 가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예, 근데 예, 예, 굉장히 좋아하셔요.
호주에 지금 수출하고 있고, 또 다른 나라가 또 이걸 보고 의뢰를 할 수 있죠?
지금도 저 미국이나 그쪽에서 이제 우리 그 캔버라에서 이제 지금 하려고 이제 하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게 멈췄어요.
예, 교민들도 다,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나 코로나가 있어도 이거 먹고 건강해지니까 또 역수출.
근데 기름 한 숟갈씩 잡수면 그것도 딱 면역이 저기에서 떨어질 텐데 글쎄 그렇더라고.
네. 그렇죠. 예, 네. 너무너무 예쁘게 단아하게 잘 찍으셨고, 선물 세트는 어떻게 할 것이고, 또 지금 조만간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음, 음, 음. 네,
이 방송을 통해서 추석 명절, 그 다음에 또 겨울에가 또 기름을 먹으면 좀 왠지 따뜻해지는 것 같고 <laughs> 더 향기가 나니까.
네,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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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빈대떡도 괜찮고 우선은 빈대떡이 생각이 나죠.
네, 파전. 네. 요새 장마철인데 또 이렇게 파전에 막걸리, 빈대떡 너무 잘 어울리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극정성을 한 오늘 기업체 왔고, 대표님이 진짜 어간장을 이거 만드셨잖아요.
음. 네.
이 어간장은 조상님의 특별한 간장, 내림 간장인데, 왜?
내림간장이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이 어간장이 탄생하기까지 요거 스토리 좀 잠깐 얘기해 주실래요? 예, 예.
저희 아는 분이 그분이 그 저기 자기네 집에 그 이게 대대로 내려오는 그 저기라 그러더라고요.
예. 네. 네. 아, 그러셨구나.
근데 그분 따님이었었어요.
네네.
근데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그 할 분들이 안 계셨는데 저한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이거를 그 젓갈에다가 메주를 띄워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담아요.
네. 네. 메주를 띄워서.
예, 예.
예.
메주를 한 50덩어리씩 넣어요.
음.
그래갖고 이제 40일 저기를 해가지고 간장같이 똑같이 이제 갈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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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갈라서 된장도 맛있어요.
오, 된장도 맛있어요.
예.
어, 된장 먹고 싶다.
그래갖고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제 그거를 이제 한 1년, 한 2년 숙성시켜야 돼요.
어, 네네. 어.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예, 2년 이상은 숙성을 시켜야 돼요.
2년 이상. 아.
지금 이거 나온 거는 처음 나왔으니까 5년 된 거예요. 응, 응, 예, 예.
<gasps> 5. 5년. 5년이면요. 5살이잖아요.
예, 예. 근데 제가 그 전에 간장 된장을 담았는데 어떤 교수님이 오셔갖고 그러더라고요.
어. 음.
간장을 한 1년에 한 달씩 그 준비를 해놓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시간장이 엄청 비싸질 거라고, 약간장이라고.
음. 그렇죠. 시간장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그거 이 기름 하는 바람에 그냥 그 급식하는 한 분한테 그냥 다 줬어요.
아, 마음도 세상은요.
급식장. 응.
인자하신 분한테 또 새로운 선물이 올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아니 저는 바라고 하진 않아요.
뭐 바라고 하신 건 아니지만 절대로 예, 그렇죠.
이건 어간장은 내가 이거는 저기에다 나중에 써먹어야 되겠다 하고 이게 상품화를 시키려고 그냥 간장들은 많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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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오래된 그러니까 그 여기 와서 바로 담근 10년 넘은 게 많잖아요. 근데 전 서울부터 다 왔었어요.
네.
결혼할 때부터. 그러니까 40년 더 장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음식은 하루아침에 나온 게 아니에요.
아니, 안 나와요. 못 나와요. 그래서 원래는 이 기름 장사하지 않고 제가 장아찌 장사를 하려고 그랬어요.
그렇죠.
된장 고추장을 하니까
장아찌. 그러네요. 장아찌가 간장하고 같이.
된장도 있어야 되고 간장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러네요. 진짜 된장 장아찌.
그거를 하려다 보니까 어떻게 기름집이 기름 장사가 됐어요.
응. 그런데 어간장에 기름 너무 좋아요. 예.
예, 이게 꼭 필요한 거예요. 이게 여기다가요 미역국 끓여가지고 들깨가루, 예, 들깨가루 넣고 그러면 진짜 시원한 게 맛있어요.
네. 미역국이요. 맞아요. 아, 지금 막 입에 샘이 막 돋네요.
깊이
네.
맛있어요. 한 숟갈만 넣어도.
네. 깊은 맛이 돌죠?
예, 그 도라지 볶을 때나 아니면 저기 고사리 볶을 때 최고 좋아요.
네. 맞아요. 네네. 맛있어요. 아.
시금치 무쳐봐요. 진짜 단맛이 나요.
아, 지금 명절 다가오는데 시금치 도라지.
예, 예.
아, 예.
조금씩 한 숟갈씩만 넣으면 돼요.
네, 네. 고사리에다가, 예.
네. 네, 저는 정성을 다해서 했는데, 네, 네.
그냥 일반 나물 무칠 때도 조금 더 맛있잖아요. 그쵸?
소금 넣지 마시고 그냥 어간장으로 하세요.
그렇죠. 예.
네.
아유, 너무 이 스토리를 오늘 이렇게 듣게 되니 우리 대표님이 10여 년 세월이 그냥 꿈같이 지나가셨어요.
음.
그래도.
네, 네. 참, 저 처음에는 좋아서 왔는데, 진짜 야생 하나 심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다 보니까 그냥 제가 욕심이 많은지 어쩐지 장을 담다 보니까 시골에서 장 담겠잖아요.
그러나
장을 처음에 담다 보니까 한 150개 장독을 갖다 놓고 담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근데 너무 많은 거야, 담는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너무 많은 거야. 그때는 급식도 안 들어갔었어요. 비싸다고. 지금같이 급식이 들어갔으면 내가 들어갔겠죠.
그쵸.
그러고 이 기름으로 이제 돌려서 하다 보니까 그 된장 간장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팔았지.
근데 이 서산에 미라클, 기적을 일으키셨어요.
네.
왜냐하면 이 들깨 참깨하는 분들한테 희망을 주셨고, 그 다음에 이 가공식품, 가공이죠.
그렇죠.
가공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 식품이 각 가정에 가서 오래 보존하면서 먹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들깨 참깨만 있으면 그것도 이제 재료에 들어가긴 하지만 장기 보관으로 냉장고에 넣어서 이 기름이 빠지면 나물이나 우리 한국 음식에는 좀 제로잖아요.
음, 재료예요. 이게 꼭 들어가야지.
그렇죠. 소금 이상으로 중요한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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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재구매를 해서 우리 기름이 맛있다고, 너무 맛있다고 다 재구매를 했는데.
그러니까 네, 네. 그래서 사업화 시키는데 일조를 해주시면서 어르신들 노인 창출의 일자리도 아까 주셨고, 또 서울에서 일 필요하신 분들 다시 내려와서 제2의 사업이 펼쳐지니까 지금 앞으로 6차 산업을 주도하시는 우리 대표님 화이팅입니다.
응, 응. 그럼요. 누구든지. 응. 음. 아니, 누구든지 오시면은 제가 이렇게 해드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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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든지 뭐 저한테 필요하다면
그리고 서산에 아주
필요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으뜸인 대표님 화이팅!
<laughs> 네, 화이팅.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서산 마을에 왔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 뵙게 돼서 참 영광이고요.
저도 영광입니다.
아, 네.
많이 리필해 주세요.
네, 그래서 이 또 세트로 만드는 거, 가공 아까 찍은 거 다 보여드렸는데, 믿음을 갖고 이 기업에 필요하신 분들 여기 다 자막 나갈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브로셔 올릴 건데, 많이 드셔서 코로나 이기는 대한민국.
건강하세요. 네. 네.
이 식품이 또 전 세계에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그 올리브를 능가하는 면역세포 많은 그 성분들이 많으니까 드시고 세계적인 음식으로 발버둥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런 날이 올 것입니다.
올 겁니다. 올 거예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